안녕하세요, 아이티 크리에이터 SHINASU입니다. 오늘은 서피스북 쓰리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피스 라인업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은 지난번 서피스 고 이 세대 언박싱 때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서피스 고 이 세대 언박싱 영상 확인해주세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서피스북 쓰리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십삼 점 오 인치와 십오 인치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원래 제품 출시되었을 때 포지션상으로는 맥북 프로의 대항마로서 출시가 되었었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키보드가 분리가 된다, 펜도 쓸 수 있다 라는 것이 차별 포인트였었고, 실제로 서피스만 섀도우 복싱을 한 게 아니라 맥북에서도 서피스에 대항하는 마케팅을 내놓기도 했었었죠. 그런데 서피스 랩탑이 출시하면서 이제는 아예 맥북 상위 기종이라고 생각되게끔 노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전문 건축업계 현장에서는 서피스가 꽤 많이 보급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피스 고 이 세대 예전에 언박싱 했었을 때는 이 박스 비닐 뜯는 게 따로 없어가지고 그 코털 가위로 뜯었었는데, 서피스북 같은 경우는 서피스의 플래그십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뜯는 곳이 있네요. 아닌가? 아, 맞구나. 그래서 딱 뜯으면은 뜯어지겠지? 어, 그렇지. 그 맥북처럼 이쁘게 뜯어지진 않네요. 그냥 되게 못나게, 심지어 중간에 이렇게 뜯어지고 한 번에 착 뜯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뜯고 요거는 이따 정리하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서피스북 쓰리. 역시 삼성이나 애플처럼 요즘 다 친환경 소재를 생각하기 때문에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이 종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놔둘까? 그리고 호야, 오늘의 주인공 서피스 쓰리고요. 이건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서피스북 쓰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홈 앤 비즈니스 이공일구, 이거는 제가 알기로 육 개월 사용판을 준다고 알고 있어요. 서피스 고 이 세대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이공일구 삼십 일 이용권을 줬는데 서피스북 쓰리는 육 개월 이용권을 줬네요. 그런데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대학생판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고이 모셔둘게요. 이것은 충전기일 텐데, 서피스 충전기는 뒤에서 설명드릴 서피스 커넥트라는 전용 포트에 물리는 충전 규격입니다. 지금은 사라진 맥북의 맥세이프와 비슷하게 자석으로 기기에 착 붙는 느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책상에 올려뒀다가 어딘가에 줄이 걸려가지고 툭 넘어질 때 서피스북 본체까지 같이 떨어질 염려를 덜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서피스 커넥트에는 전용 어댑터를 붙여서 부족한 유에스비 단자나 유선 랜 포트로서 활용이 가능한데, 이게 가격이 상당해서 저는 구매할 엄두도 못 냈던 것으로 기억해요. 서피스 펜은 오 년 전만 해도 동봉해져 있었는데 들어있지 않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으로 별매이고요. 다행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서피스 고 이 세대 구매하면서 같이 서피스 펜 삼 세대도 구매를 하였기 때문에 이쪽에서 쓰던 거 그대로 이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나중에 서피스 고 이 세대와 서피스북 삼 세대에서의 펜 성능 차이 같은 거에 있는지도 실험 영상으로 찍어봐야 되겠어요. 궁금하네요. 충전기에는 이 서피스 커넥트 말고도 여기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와트 정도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하고요. 요거는 좀 이따가 놔두도록 하고, 지난번 맥북 프로 십삼 인치 언박싱 하면서도 디자인 변화가 없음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자신들의 랩탑 디자인이 더 이상 손볼 것이 없는 완성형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서피스북 쓰리 또한 전작이었던 서피스북 투와 외형 및 폼 팩터는 정말 놀랄 만큼 똑같이 출시했습니다. 내부적으로 개선된 점이라면 칠 세대 인텔 코어가 탑재되었었던 전작에 비해 십 세대 인텔 코어를 탑재해서 성능적으로 향상이 있겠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 같은 경우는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일공삼오 지 세븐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서피스북 투까지는 최대 램 용량을 십육 기가까지밖에 선택하지 못해서 고성능 그래픽 머신으로서 활용하는 것이 좀 한계가 있었던 것이 이번 삼 세대에서는 삼십이 기가까지 선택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램 규격도 이천이십 년에 맞게 디디알 쓰리에서 엘피디디알 포엑스로 clock 향상이 이루어졌고요. 프로세서가 칠 세대에서 십 세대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니 내장 그래픽 또한 Intel Iris Plus Graphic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삼 점 오 인치 외장 그래픽 모델은 지티엑스 일육오공 Max-Q, 십오 인치 외장 그래픽 모델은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모델은 아니지만 비즈니스 모델까지 가면 쿼드로 알티엑스 삼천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정말 저와는 상당히 먼 나라의 이야기군요. 참고로 외장 그래픽 모델들은 지피유가 이 하판 키보드에 탑재되어 있어서 도킹되어 있을 때만 외장 그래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똑 떼어서 태블릿 모드로 사용할 때에는 이쪽 상판에 탑재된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리스 그래픽 플러스로 동작하고요. 자, 그럼 살짝 뜯어보도록 합시다. 아, 요게 가운데까지 이렇게 가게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뜯어. 네, 뭐 맥북처럼 이렇게 화면을 열고서는 이 종이를 뜯어낸다고 자동으로 켜지고 이런 건 없습니다. 생긴 거 보고 갈까요? 정말 미려하죠? 이 서피스의 아이덴티티라고도 할 수 있는 이 힌지, 똑 뗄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설명해 드려야 되겠다. 일단 전원을 켜고 초기 설정을 하는데 디스플레이는 삼 대 이 비율의 십삼 점 오 인치 마이크로소프트가 자랑하는 PixelSense Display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상도도 아주 깔끔하게 삼천에 이천이백육십칠 피피아이입니다. 서피스고 이 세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박싱을 할 때 풀에이치디 플러스급임에도 불구하고 꽤 디스플레이 품질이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서피스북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해상도 자체가 풀에이치디급의 일반적인 노트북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깡패이다 보니까 정말 눈앞에 가져가 대고 가까이 봐도 픽셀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을 만큼 매끄러운 화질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조금 더 사진 보정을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서피스 다이얼과 서피스 펜 활용도 가능하고요. 요것이 서피스 펜 삼 세대인데 요게 사천구십육 피락과 틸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와콤에서 N-Trig 방식으로 바뀐 이후의 서피스 펜이라면 하위 기종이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 서피스 펜 삼 세대는 지연 속도 이십 밀리세컨드로 애플 펜슬 이 세대의 이십일 밀리세컨드보다 약간 더 빠른 입력 반응을 갖고 있고요. 펜필기 입력할 때 에이아이 알고리즘 분석으로 선을 긋는 것이 어디로 향할지 기기 자체에서 먼저 예측한 후 실제 입력에 따라 반응을 하는 기술이 접목되어 있어서 기존의 서피스들에 비해 훨씬 더 좋은 필기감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서피스고 이 세대로 서피스 펜 삼 세대를 먼저 사용해봤을 때 이게 보급형임에도 불구하고 오 년 전에 쓰던 서피스 프로 사 세대와 서피스 펜 이 세대보다 필기감이 훨씬 좋아졌더라고요. 솔직히 놀랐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쓰는 애플 펜슬 이 세대와도 견줄 수 있을 만한 느낌? 그 전에 쓰던 서피스 프로 사는 솔직히 그냥 펜 흉내만 낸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서피스고 이 세대에 들어있는 펜티엄 골드 사사이오 와이가 정말 실사용이 불가능할 만큼의 답답한 씨피유 성능이고 램도 사 기가밖에 안 돼서 프로그램 구동 속도나 간헐적인 freezing이
Hi there, I'm Cortana, and I'm here to help. By there, and we'll have your P C
조용히 해. 기본적인 설정을 미리 하고 있어야 되겠다. 다만 서피스고 이 세대에 들어있는 펜티엄 골드 사사이오 와이가 정말 실사용이 불가능할 정도로 답답한 씨피유 성능이고 램도 사 기가밖에 안 되어서 프로그램 구동 속도나 간헐적인 freezing이 정말로 아쉬웠었는데요. 서피스북 쓰리는 씨피유 성능도 서피스고 이 세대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제품이니 프로그램 구동도 빠릿빠릿하고 답답함 없이 사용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야만 해요. 자, 이번 서피스북 삼 세대까지 오면서 와이파이 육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블루투스 사 점 이까지만 지원하던 것도 블루투스 오 점 영까지 지원되게 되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서피스 고 이 세대처럼 따로 엘티이 모델이 출시되거나 하진 않았네요. 모든 서피스 라인업들이 공식적으로 지원하듯 서피스북 쓰리도 전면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얼굴 인식으로 잠금 해제를 하는 기능인 윈도우 헬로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오백만 화소, 후면에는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달려있네요. 그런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서피스의 카메라는 달려있는 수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쓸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뜯어내서 배터리는 본체의 이십이 점 이 와트시, 합판 키보드에는 오십구 점 칠 와트시가 탑재되어 있어서 토탈 팔십일 점 구 와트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삼 인치대의 노트북 치고는 상당히 풍족하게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피스가 전통적으로 유에스비 단자에 굉장히 야박해요. 그나마 서피스북 쓰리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세 개 달려 있습니다. 합판 키보드 좌측에 유에스비 삼 점 일 Generation 투 A타입의 단자가 두 개, 우측에는 서피스 커넥트와 함께 유에스비 삼 점 일 Generation 투 Type C 한 개 달려 있습니다. 맥북 프로든 델의 엑스피에스든 전부 썬더볼트 기술이 들어가는 추세인데 서피스북 쓰리에는 서피스 랩탑 쓰리나 서피스 프로 세븐처럼 마찬가지로 썬더볼트를 넣어주지 않았습니다. 아마 못 넣는 것이 아니라 안 넣어주는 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출시되는 서피스에는 썬더볼트가 탑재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 내부 세미나 내용이 유출되었는데 썬더볼트가 내부 메모리 직접 접근이 가능한 점을 보안 취약점으로 삼아서 서피스 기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발언이 실려 있었거든요. 실제로 서피스 제품군은 우리같이 일반 소비자들이 구매하는 비투씨 제품보다는 기업으로 납품 들어가는 비투비 제품의 매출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사소한 보안 문제점이라도 매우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썬더볼트는 채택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서피스북 가격대가 게이밍 노트북을 제외하면 현존하는 랩탑 중에서 가장 고가에 속하는 장비인데 썬더볼트가 탑재되어 있지 않아서 이지피유, 외장 그래픽이나 육 케이, 팔 케이, 다중 디스플레이 연결 등에서 경쟁작들에 비해 밀릴 수밖에 없는 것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바로 옆에는 에스디카드 포트가 달려있는데 서피스고 이 세대나 서피스 프로와 같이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단자가 아니라 full size 에스디카드 포트가 달려있어서 좀 더 확장성에 있어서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피스 커넥트는 십삼 점 오 인치의 경우 육십팔 와트 출력의 충전기로 충전이 되고 십오 인치의 경우에는 백이십칠 와트의 충전기로 출력이 되는데요. 참고로 십 와트 정도는 여기 유에스비 아웃 포트가 있어서 유에스비 충전으로도 할당이 가능합니다. 아이폰 구매하시면 들어있는 충전기 출력이 오 와트예요. 그거보다 두 배의 출력을 내줄 수 있다는 거. 노트북 충전기 하나로 스마트폰 충전기까지 퉁칠 수 있다는 거. 확실히 좋은 점이죠. 뭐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큰 거 들고 다니기 번거로우시다면 여기 달려있는 유에스비 Type-C 포트로 유에스비 피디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그거 하나만 들고 다니시면서 유에스비 Type-C 포트로 충전 가능하고, 아이폰을 제외한 다른 스마트폰 대부분들이 유에스비 Type-C 포트니까 하나로 충전이 가능하겠죠. 장단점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디자인적인 측면 이쁘죠? 물론 보편적인 감성의 영역과는 약간 멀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가슴이 웅장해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정갈한 창문 로고, 이 공돌이 감성을 깨우는 독창적인 힌지 구조, 고성능 노트북이지만 분리해서 아주 시원한 태블릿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일반적인 노트북의 틀을 깨버렸다는 점에서 아주 고평가를 주고 싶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 이 힌지는 제가 예전에 서피스북 퍼포먼스 베이스 버전 사용했을 때에도 그때도 느꼈지만 생각보다 상당히 견고합니다. 완전히 닫히지 않는다는 점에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생활에서 이게 무슨 아이패드 프로 마냥 또각 휘거나 하지 않았어요. 기본적인 폼 팩터는 그때와 지금이나 동일하니 아마 이 친구의 강력함도 여전하겠죠. 진짜 막 이렇게 아무리 눌러도 절대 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역시 분리가 되는 이 detachable 디자인이겠죠. 이게 일반적인 노트북으로만 활용이 가능한 게 아니라 반대로도 탁 낄 수 있어요. 반대로 낀 상태에서 접으면은 이렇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거 어디다 쓰냐? 이렇게 해서 디스플레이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둥탁. 네 번째 장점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다들 쓰시잖아요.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하드웨어 기기다 보니까 MS 오피스와의 호환성도 완벽합니다. 오피스에서의 서피스 펜 호환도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처럼 가끔 호환이 안 되거나 하는 경우 없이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애초에 그런 모바일에 가까운 운영체제가 아니라 이 제품은 완벽하게 윈도우 텐을 탑재하고 있는 제품이니까요. 다섯 번째 장점은 배터리가 변강쇠 마냥 정말 오래갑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서피스북 퍼포먼스 베이스 버전 사용할 때도 느꼈었던 건데 이번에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배터리 총량이 팔십 와트시를 넘어가요. 배터리 빵빵하게 탑재했다는 엘지 그램이 십사 인치든 십오 인치든 십칠 인치든 전부 칠십이 와트시를 탑재했는데 그 거대한 친구들에 비해 비교적 조그마한 이 십삼 점 오 인치의 조그마한 녀석이 팔십이 와트시 정도를 탑재했다는 것은 all day 노트북으로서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단점. 첫 번째로 아주 비쌉니다. 아직 한국 정발가가 공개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판단은 불가능하지만 제가 구매한 가장 저렴한 십삼 점 오 인치 깡통 모델이 미국 가격 천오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고요. 십오 인치는 심지어 이천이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에 램 삼십이 기가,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외장 그래픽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모델까지 올라가면 삼천사백 달러니까 저렴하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기본형 모델 깡통 스펙과 비교해봐도 맥북 프로는 비슷한 스펙에 백칠십만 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서피스북 삼 세대에서는 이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미 맥북 프로조차 타사에 비해 가성비가 그리 좋지 못한 제품이거든요. 애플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있다는 가격이라는 건데 서피스도 이 마이크로소프트 창문, 이거 프리미엄 값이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맥북은 맥오에스라는 대체 불가능한 강점이 있고 서피스 펜 또한 서피스 펜과 분리가 가능한 detachable 디자인이라는 강점이 있으니 이 정도 갬성값은 받아도 되는 거라고 그 둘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으로 무겁습니다. 얼마 전에 이썸님께서 리뷰하신 에이수스의 익스퍼트북 십사 인치 배터리 이 셀 제품이 팔백칠십 그램이고 배터리 사 셀 제품이 구백구십오 그램입니다. 엘지 그램이나 삼성 노트북 나인 같은 십삼 인치대 노트북들이 팔백 그램대 혹은 칠백 그램대의 무게를 실현해냈던 것은 꽤 오래전의 일이고요. 이제 십사 인치대 노트북들도 점점 일 킬로그램의 벽을 부수기 시작하는 모습인데요. 이 십삼 점 오 인치의 서피스북 삼 세대는 무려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아니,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모델이 일 점 삼 킬로그램라고 그렇게 무겁다고 욕을 먹었는데 얘는 그거에서 한술 더 떠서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천오백삼십사 그램. 여기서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이다 일 점 육 킬로그램가 되고요. 십오 인치 모델이다 일 점 구 킬로그램가 됩니다. 고성능 씨피유가 탑재된 게이밍 노트북들도 웬만하면 이 킬로그램 초반대이고 가끔 일 킬로그램대로 출시되는 것들도 나오는데 서피스북이 많이 무거운 것은 사실입니다. 생긴 게 굉장히 견고하게 생겼는데 실제로 생긴 값을 하는 거죠. 세 번째 단점, 이게 과연 자사 운영체제를 직접 만든 회사가 제작한 하드웨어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잔버그가 많습니다. 애플의 장점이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직접 아이오에스나 맥오에스를 만들고 그에 맞는 아이폰이나 맥북 같은 하드웨어 기기들을 최적화시켰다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도 본인들이 만들고 서피스도 본인들이 만들면서 그 애플에서 느껴지던 최적화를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것들로는 보통 윈도우 업데이트를 하면 서피스 펜 프로토콜이 어긋나거나 외장 그래픽 모델의 경우 본체와 하판을 분리하면서 외장 그래픽 드라이버가 날아가서 항상 다시 클린 설치를 해줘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네 번째 단점, 이건 실사용자들만 느낄 수 있을 아주 소소하지만 중요한 단점입니다. 서피스 고나 서피스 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키보드와 본체를 분리할 때 뭐 아무런 설정 필요 없이 그냥 톡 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서피스북의 경우에는 외장 그래픽에 관련도 있고 추가 배터리의 문제도 있어서 분리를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이 분리 버튼을 길게 눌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기에서 이제 분리해도 괜찮아요 라는 신호를 보내주면 그때서야 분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은 괜찮은데 만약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을 때나 무언가 배터리 점유를 하고 있을 때, 그럴 때는 시스템이 꼬이거나 아예 반응이 없는 경우도 빈번했습니다. 대충 해외 포럼 분위기 살펴보니 이번 제품도 그걸 완전히 해결해내지는 못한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실사용하면서 정말로 번거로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서피스북 삼 세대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동기부여와 힘이 되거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게 퇴근하고 나와가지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진짜 피곤한 와중에 택배가 발송이 돼가지고 그 영상이 되게 피곤하고 지금 눈도 계속 감기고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촬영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SHINASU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피스 펜 setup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이고, 내 얼굴이 보이네. Welcome to Surface Pen. 오른손잡이입니다. Pair your pen, press and hold the top button until the 엘이디. 이쪽에 뭐 표시될 때까지. 어, 여기 보이죠? 지금 초록색으로 깜빡깜빡 하고 있죠? 예. 서피스 펜을 설치 중입니다. 너무나도 skip이 누르고 싶네. 아, successfully 잘 됐고, Click to launch micro. 한 번 누르면 마이크로소프트 화이트보드가 실행된다는 거고, Your pen works great with Office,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랑 완벽 호환되고, 한번 탁 누르면은 바로 화이트보드가 실행이 됩니다. 뭐 처음 시작이기 때문에 뭐 로그인 다 하고, 저는 정품을 쓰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정품 쓰도록 합시다. 오, 아주 미려하게 풀펜슬보다 지연 속도가 훨씬 좋은 그런 서피스 펜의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서피스 펜 장점이라고 하면 여기 뒷면의 고무 부분을 지우개처럼 활용 가능하다는 것. 이게 아주 큰 장점이죠. 이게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아주 절묘한 만남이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빠르고 지금 보면 오차도 없죠? 네, 굉장히 빠르고 지금 실시간으로 쑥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Jittering 한번 볼게요. 살짝 요 부분 요 부분 jittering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전작에 비하면은 꽤 준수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요거는 그냥 제가 방금 삥 난 거고 나쁘지 않은데요? 그쵸? 나쁘지 않아 보이죠? 이 지금 펜 반응 속도를 보시면은 절대로 나쁘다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반응 속도가 굉장한데? 필압 지원도 한번 확인을 간단히 해보면 살짝 누르다가 세게 누를수록 점점 두꺼워지고, 아, 기분이 좋다. 되게 기분이 좋네 이거. 서피스북 쓰리 펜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사천구십육 피랍에 tilt 지원까지 되면서 입력 지연 속도는 이십 밀리세컨드로 애플 펜슬 이 세대가 보여주는 이십일 밀리세컨드보다 훨씬 빠른, 훨씬 빠른은 아니지만 일 밀리세컨드 정도 빠른 모습을 보여주고요. 갤럭시 탭 에스 식스가 오십팔 밀리세컨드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두 배 정도 빠르죠. 서피스북 쓰리, 서피스 펜 삼 세대 굉장히 좋습니다. 키보드 타이핑 감각도 굉장히 좋고 palm rest 부분이 넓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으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부 가볍고 얇은 노트북들에서 보이는 이 타이핑을 세게 했을 때 이쪽 부분이 흔들리는, 상판 부분이 흔들리는 현상 절대 일어나지 않고요. 이 trackpad 같은 경우는 사실 크기적으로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로 조금 더 넓혀졌으면 어떨까라는 생각? 타이핑할 때 palm rest 생각하면은 뭐 이 정도도 조그만 편은 아니니까. 그리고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물리적인 버튼이 아니라 터치로 입력이 되어가지고 전원이 꺼져 있었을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는데 요거는 확실하게 어디서든지 터치는 되지만 확실히 물리적인 터치입니다. 키보드 타이핑 감각은 정말 좋아요. 적당하게 반발력 있고 누르는 맛이 있을, 그리고 일반적인 pantograph 형식의 키보드고요. 서피스북 같은 경우에는 전원 버튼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없습니다. 어디 있냐? 여기 있어요. 이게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on 버튼, 볼륨 off 버튼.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길게 누르면 얘가 초록불이 나오면서 분리 준비 완료가 뜨고 얘를 분리할 수 있는 거죠. 본체가 분리된 와중에서도 하판은 계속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본체 자체만 충전을 하고 싶다 이러면 서피스 프로나 서피스 고에서는 안 되는 건데, 원래 이 키보드와 본체의 도킹 파트에 따란 특별히 서피스북은 이렇게 본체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보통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하판만 충전하고 싶으시면은 분리하신 다음에 하판에만 충전을 하시고, 상판만 충전하고 싶으시면 상판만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상판만 충전하시면 가능합니다. 부착하면 이렇게 부착했다고 표시가 뜨고요. 배터리 일, 육십, 배터리 이, 육십사 이런 식으로 뜹니다. 힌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힌지는 거의 그 고급 시계에서 보여주던 고급 시계, 오버워치 아니고요. 그런 구조의 힌지인데 굉장히 견고합니다. 유에스비 Type A 포트도 두 개 있고 full size 에스디 카드 포트, 그리고 오른쪽에는 서피스 커넥트와 유에스비 Type C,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썬더볼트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유에스비 피디 충전은 가능해요.
아주 이쁜 마이크로소프트의 창문. 그리고 완전히 접었을 때 기기 틈새는 요 정도 되는데 이게 누른다고 해서 엄청 세게 누른다고 해서 눌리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이쪽 가운데 부분을 눌러볼게요. 엄청 세게 누른다고 해서 이게 막 여기 또각 부러지지 않습니다. 뭐 제리 리그 에브리띵 그분이 누르신다면 조금 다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뭐 일반적인 수준에서 그렇게 세게 누를 일도 없고요. 굉장히 제 생각보다 굉장히 견고해요. 오히려 이렇게 약간 디스플레이가 떨어져 있는 이런 구조가 속 안에 있는 내부 디스플레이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의도인가요? 카메라는 거의 그냥 흉내만 내다시피 한 팔백만 화소. 그리고 양쪽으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듀얼 스테레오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고 윈도우 Hello용 적외선 마이크, 그 다음에 오백만 화소 웹캠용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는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가 달려 있고요. 보통 고성능 노트북, 뭐 맥북 프로가 이쪽에 하판에 빵빵하게 우퍼 장착해가지고 꽤 큰 스피커 출력을 보여주는데, 사실 서피스 같은 경우에는 상판에 웬만한 모든 기능들을 몰아넣다 보니까 맥북 프로처럼 그렇게 빵빵한 스피커 음질을 보여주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도 이쪽 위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판에는 그냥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서피스 커넥트 이렇게만 달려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는 대부분 다 지원되지만 이렇게 한 손으로 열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그 이거는 당연한 게 얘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다 보니까 엄청 무거워요. 가벼운 노트북, 얇고 가벼운 노트북이 아니야. 얇고 무거운 노트북입니다. 그러니까 뭐 요 정도의 들었다 폈다 안정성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 정도?